<laughs> 아무것도 안 했는데. 어? 어? 어, 잠깐만, <laughs> 이거. 잠깐만, 이거 뭐야, 이거. 이 기회인가? 왔나? 이거. 내가 유튜브는 안 하지만 유튜브 각인가, 이거? 고리 이런 거, 요런 거, 요런 거.
チ
이거, 이거. 어? 어? 어, 잠깐만. 뭐부터 버려야 돼, 이거? 뭐부터 버려야 돼? 잠깐. 1, 아니, 좀. 8만. 왔다. 왔다. 왔다, 이거. 이거 어떻게 해요? 이거 펑 받아야 돼요? 뭐 받아도 돼? 받아도 역 인정되나? 오케이.
ポン。
죽었어. 야, 이거. 이런 날이 오네. 잠깐만. 야, 아씨. 야, 너 믿었다고.
ポン。
야, 믿었다고. 믿었다고. 야, 이 친구, 야, 씨. 친구 추가. 어떻게 해, 이거 친구 추가. 아이씨. 이제 나기만 하면 되네.
ポン。
어떻게든. 잠깐만. 야, 씨. 얘들아.
ポン。
얘들아. 야, 고맙다, 얘들아.
ああ、こんなに調子がいいなんて。
아, 얘들아.
ポンです。
얘들아, 열심히. 아니, 이걸 준다고? 이걸 준다고? 와, 씨. 얘도 친구 추가. <laughs> 얘가 진짜 친구, 찐친이네. 얘는 진짜, 진짜 찐친이야, 찐친.
チー。
아직 안, 근데 말씀드렸잖아요. 안 나면 0점. <laughs> 아직 모른다. 아직 모르지. 이건 모르는 거지. <laughs> 그냥 밥상만 차려놓고 엎으면 끝이에요, 어차피. 아, 근데 약간 좀 설렌다 벌써. 막, 와, 씨. 약간, 와, 씨.
返 します。
두근두근 하는데 갑자기?
ポンです。
제발 하나만 줘.
私のドラを泣いたら高くつく わよ。
하나만. 야, 37이면은 줄 수 있지 않냐? 37 정도면?
칠삭은 하나 나왔고. 굳이? 확률은 어차피 똑같아. 근데 도라 근처 패니까 받을 필요가 없었어. 아직 많이 남았다. 얘들아,
私のドラを泣いたら高く つくわよ。
찌모로, 찌모 아니면 괜찮아. 찌모도 괜찮아.
カン。
들어와. 여기서! 아, 까비. 아, 까비. 아, 씨. 야, 이걸 영상개화. 아, 진짜 아깝다. <laughs> 아, 영상개화까지 나왔으면 이거 레전드인데. 아, 오케이. 친구들이 만들어준.
上がりね。
야, 세 명이서 만들어줬어. 와.
大三元。
대박, 씨.
役満。